네. 자, 앞에 보실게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김천 풍동에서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로컬 리더 여인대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배워볼 운동은 스텝박스인데, 사실 스텝박스가 고강도 운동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일 많이 사용할 수 있는 여덟 가지 동작으로 오늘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운동이 제일 기본입니다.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자세 좋아요. 예. 그 다음, 호흡, 호흡도 좋아요. 예. 아, 힘도 나면 좋겠죠. 자, 제일 기본은 스트레칭이에요. 웜업. 특히나 이렇게 추울 때는 굉장히 몸이 부들부들 춥기 때문에 스트레칭을 신경 써서 해주셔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앞에 보시고 스트레칭 시작할 테니까 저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할게요. 스트레칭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맞춰줍니다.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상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볼게요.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자, 앞으로 크게 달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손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쪽으로 뛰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크게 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밑으로 숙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뽑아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뽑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를 조금 넓게 가질게요. 넓게 가져서 그대로 앞으로 숙여줄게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쪽 발목도 올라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편안하게 앉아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골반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반대쪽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일어나세요. 천천히. 오케이. 좋습니다. 자, 스트레칭을 마쳤고, 자, 오늘 메인 운동인 스텝박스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여덟 가지 동작을 할 건데, 하나하나 배우면서 진행할게요. 자, 첫 번째 동작 한번 따라가 보세요. 워킹인데, 그대로 올라갔다 내려오시면 됩니다. 하나, 둘, 자, 올라올게요. 자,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오케이, 열, 오케이. 이게 첫 번째 동작이에요. 자, 두 번째 동작. 두 번째 동작은 stepper라고 발 앞꿈치를 박스에 터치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천천히 따라해볼게요. 시작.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Good, good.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 세 번째 동작은 점프인데 발톱을 벗겨질 만큼 넓게 벌려주세요. 넓게 벌려서 올라갈 때 잘 보세요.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차분하게 올라가서 내려오세요. 차분하게. 오케이. 자, 열, 열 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자, 네 번째 동작. 자, 이때부터 중요해요. 네 번째 동작은 빌드업인데 빠르게 올라가요. 빠르게 올라가려면은 상체가 똑같이 서 있는 것보다 살짝 숙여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팔 왔다 갔다 같이 해주세요. 자, 한번 열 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잘 따라하시네요. 자, 다섯 번째 동작은 옆으로 볼게요. 옆으로. 이제 다리를 중간에 놓고 발을 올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점핑 잭입니다. 자, 열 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천천히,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빨리 안 하셔도 돼요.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너무 빨리 하시다 보면은 스텝 박스가 높기 때문에 발목을 낄 수 있으니까 빨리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다음에는 왼발을 올려놓고 스케이트입니다. 스케이트. 스케이트를 옆으로 타잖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자, 열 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벌써 힘들어요. 자, 일곱 번째 동작. 일곱 번째 동작은 그대로 올라와서 롤링, 롤링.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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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천천히 따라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마지막 동작 남았어요. 마지막 동작. 여덟 번째. 왼발을 위에 놓고 오른발을 이어 그대로 무릎만 올려주시면 돼요. 열 개. 하나, 둘, 셋. 오른쪽 열 개에서 넘어가서 왼쪽 열 개 하고 마, 마무리죠. 자, 천천히 해볼게요. 오른발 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넘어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운동 시작한 거 아닙니다. 지금 포인트만 배운 거예요. 자, 여기까지 배웠죠? 이제 이걸 여덟 가지 동작을 음악에 맞춰서 할 거예요. 자, 일단 물 좀 드세요. 물 좀 드세요. 물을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조금씩 드세요. 자, 물 드시고 자기 자리 원위치 하실게요. 그냥 하는 것보다 음악에 맞춰서 하면은 재밌을 거예요. 자, 이 여덟 가지 동작을 다 못 외우셔도 상관없어요. 저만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힘드시면은 잠깐 쉬다, 쉬다가 하세요. 너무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무슨 운동이든 간에 오버트레이닝 하시면은 아다리가 모아니까 적당하게 수위 조절해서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